이렇게 게임을 가져왔어요.
여러분 다 못해서 바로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이 게임 올라가면서 이 끝까지 다 올라가 볼 거예요, 여러분.
주하 쥬리예요. 오늘은 자살 게임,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실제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주주 여러분들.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다 올라가면은 상황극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빨리 가시죠. 그래서 어쩌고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돼지 돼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 먹고 샬라샬라 소고기 돼지 돼지고기 오리고기 모든 고기 다 먹고 샬라샬라 모든 고기 먹고 띠띠띠띠 모든 고기 먹고 자지 마라 찍 찌꺼리면 혼난다.
네, 올라가시면 되고요. 네, 얼른 올라가세요. 얼른 올라가세요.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내 만원 내놔라 얼른 내놔라 내 만 내놔라 내 만 안 내놓으면 네 누나를 타겟이다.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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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빨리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빠르잖아. 여러분, 제가 여러분 가는 거 늦게 가면은 너무 그 심심하고 그럴까봐 빨리 <laughs> 갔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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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주신 시간이 아니구나. 게임이구나. 난 역시 바보야.
이런 웃기예요.
하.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돼지 먹고 돼지라고 이름이 돼지 한다고.
오우, 내 고막 죄송합니다, 여러분.
응 근육 된다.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응 근육 빼라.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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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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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샬라샬라 개지 먹고 샬라 샬라 개지 먹고 샬라샬라 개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가 뭘 모르는데 돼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가 뭔지 모르지만 돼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 먹고 샬라샬라 돼지 먹고 샬라샬라 응 돼지 응 돼지 먹고 샬라샬라 응 돼지 먹고 샬라샬라 응 돼지 먹고 샬라샬라.
아, 너무 웃기겠네요, 여러분. 요즘은 웃긴 영상이 좀 더 많네요.
연극 언제 해? 진짜 완전 어, 이게 저가 올라가 봤을 때 완전 많이 남았어요. 완전 많이 남았어요. 저 이거 게임 해봤을 때 진짜 많이 남았어요. 저 이거 올라갔는데 삼십 분 넘게 걸린 건 아니군요. 저 이거 올라갔는데 십 분 정도 걸렸어요. 저 이거 올라갔는데 십 분 정도 걸렸어요. 올라갔는데 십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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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요. 오, 이제 거의 다 왔군요. 여러분들 소통하면서 보니 빨리 되겠군요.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샬라샬라 소통 안 했어. 소통 안 했어. 돼지통도 안 했어. 소통도 안 했어. 황소통도 안 했어. 오리소통도 안 했어. 모든 소통 안 했어. 소소통도 안 했어. 돼지 소통도 안 했어. 모든 소통도 안, 안 모든 소통도 안 했어. 돼지 소통도 안 했어. 아무 소통 안 했어. 그냥 게임해. 그냥 게임한다고. 여러분 이제 시작하죠. 자, 자살하는 겁니다. 아, 진짜 여기서 살면 내가 무슨 쓰잘데기가 있냐. 살면 무슨 쓰잘데기가 있어서. 그리고 유튜브에 댓글도 많이, 댓글에 악플이나 좀 많이 달고, 그리고 나한테 구독도 안 해주고 좋아요도 안 해주고 알림 설정도 안 해주니까 이 생보 이렇게 된 거 우리 나중에 태어나면 난 구독자가 많은 사람으로 태어날 거야. 그래. 자, 이제 시청자분들 다 즐거웠고 그동안 구독 눌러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시청자분들 다들 고마웠어요. 그럼 안녕! 아... 여러분, 이런 이렇게 자살을 하는 게임인데요. 여러분, 저는 어쨌든 여기에 많은 게임을 즐겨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됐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딸랑딸랑 눌러주시고 안 눌러주시면 저 진짜 자살할 거예요. 안녕. 네.